할렐루야. 오늘 우리 지선협 산상 어, 기도회로 세종평화의 동산에서 우리 교수님들과 우리 지선협 총재단, 우리 여성 고문 우리 김정 총회장 모시고 어제 오늘 참 많은 교수님들과 목회자들의 강의를 듣고 설교를 드렸습니다. 참 은혜스러운 이 성산, 오기만 해도 정말 공기가 좋고 나무 한 그루 모든 거 참 깨끗하고 어, 우리 성도님들 세종평화의 동산에 많이 올라오세요. 올라오는 것 자체가 은혜가 됩니다. 네. 자, 우리 교수님들 이제 하반기에 많은 이제 사명자들을 우리 길러내야 될 중차대한 사명 우리에게 주셨는데 바른 복음, 바른 신학, 바른 목회관으로 우리 사명자들을 잘 길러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선협 화이팅! 국제신학 화이팅! 서울예술 콘서바토리 화이팅! 한국교회 사랑합니다. 힘내세요. 우리 피종진 원장님 사랑합니다. 부원장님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이 동네는 피종진 목사님 이름 모르는 사람이 없지.
그렇죠.
앞에 가면 아무도 없지.
맞아.